아, 도대체 언제 와?
아, 왜 이렇게 안 와? 좀 늦을 수도 있지. 왜 그래? 어? 저기!
아, 우리 욕하고 있었던 거 아니지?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
반가워, 반가워. 안녕, 남도생활민속관을 소개할 손가락쌤이야.
안녕, 농경문화원을 소개해줄 데프콘 이모야.
와, 여기 왔어요? 와, 대박. 대박.
안녕, 쌀문화관을 소개할 비트박스 하는 쥐 개그맨 정진영이야.
안녕, 야외전시장을 소개할 핑크 혁진이야. 핑크 핑크 핫핑크. 그럼 이제 나를
잠시만요. 농경문화체험관부터 보고 가실게요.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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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야, 잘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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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는 왜 싸우고 있어? 어? 삼촌이 더 재밌는 게임 알려줄까?
네!
그렇다면 삼촌 따라 고고고! 가자! 자, 여기가 어디냐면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쌀문화박물관이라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런 거.
와, 저 용팔도 돼지 같아.
신기한 거 있어요. 봐봐. 야, 남도 쌀 가게! 우와, 대박이지. 우와, 야.
쌀도 있고.
안녕하셨지라.
으따, 그 무엇이여? 지난번 가져갔던 거 겁나게 비싼 또 있는가?
야, 소리 이쪽으로 것 같아. 얘들아, 이쪽으로 와봐. 왜?
얼마나 필요한디요?
저기서 뭐 소리 나. 진짜? 여기 아래 있나?
안 가만히 되겠는가?
찾아보자. 얘 진짜 할머니 소리야.
겁나게 비싼
자, 여기가 여기야. 여기 다 여기 다.
우와!
신기하지?
여기 강아지가 있어.
여기가 여기 보이지? 여기 보면 여기가 옛날 사람들 저 안에 봐봐.
와, 옛날 사람들 와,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잡으려고 하다, 잡으려고 하다, 잡으려고 하다. 그래. 자, 어땠어? 재밌지?
네!
네, 좋았어. 다른 데 가볼까?
네!
좋았어. 그러면 우리 한번 가봅시다. 자, 고고고!
짠! 얘들아, 여기 어디게?
어디예요?
잘 모르겠지?
네!
자, 여기가 어디냐면 이곳은 농업의 과거와 미래를 모두 다 볼 수 있는 농경문화관이야. 우와! 자, 그럼 이모랑 같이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
네!
나를 따라라! 따라오세요! 자, 여기란다! 자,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따라오시고 눈 뜨세요.
와!
아, 저 자, 안녕, 멈춰 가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많이
얘들아 어땠어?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지? 교과서에서 보던 거 그대로 이렇게 딱 실제로 보니까 어땠어?
너무 신기했어요.
신기했지?
네.
자, 이거 말고 또 재미나고 신기한 거 있는데 또 한번 가볼래?
네!
우리 그럼 은영 언니한테 한번 가볼까?
네!
가자!
네!
Go go go!
안녕하세요.
얘들아 안녕. 여기는 남도생활민속관이야. 너네 혹시 남도생활에 대해서 좀 아니?
아니요, 전혀 몰라요.
그러면 손가락쌤이랑 같이 한번 둘러볼까?
네! 가자! 여기다.
오, 여기가 바로 남도야. 우와, 영산강. 우와, 이거 봐. 여기에 산간 지역이라.
우와, 위에 봐봐. 우와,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사람들이
물자형 무서운 지옥의 되게 크다.
되게 크다.
얘가 더 멋져. 우와, 와, 강아지다. 우와, 어, 진짜 강아지 있어. 강아지. 강아지네, 강아지지. 어이구야.
여기는 측간. 어이구. 뭐뭐 있다면은 집에 자, 여러분들 집에는 뭐가 있나요?
좀 더 아니 침대방하고
그렇다면 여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부엌과 전기, 마래, 안방, 작은 방.
무직장이라는 사람이 외국에서 왔는데 저렇게 따뜻한 걸 이렇게 덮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저거를 우리나라에 가져가야겠다 해서 우리나라에
아, 그 붓에다가 모카 넣고, 모카씨 넣고 이렇게 가져왔어.
맞아요. 응. 모카씨를 숨겨서 우리나라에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저 목화를 재배해서 그때부터 사람들이 따뜻한 이불을 덮고 우와!
우와! 별보다 넓고.
결국 여기는 부엌이에요, 부엌.
정답. 우와. 저 여기 있다. 이거 저거 진짜 불 같다.
오, 저거 진짜 불이야.
네? 진짜 불 타고 있는데 저쪽? 아니야, 저거 가짜인데 지금.
여기.
대장간.
보자.
오, 대장간.
우와. 우와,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
여기에서 쇠를 달궈서 각종 만드는데. 만드는 칼이나
맞아요.
대장간. 여기에서 낫이랑 쇠를 달고 낫이나 각종 농기구나 생활용품 만드는데.
새를 하는 곳일까요? 맞아요, 맞아요. 생활용품. 완전 재밌지? 우와, 오늘 어땠나?
재밌었어요! 농경문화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볼 수 있는
전남농업박물관으로.
놀러오세요!